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에어팟에 들어가는 악세사리에요. 요거 에어팟에 들어가는 악세사리인데 한번 뜯어보죠. 입니다. 오, 일단 케이블 있죠. 아마 이렇게 준 거 보니까 벌크일 거예요. 정품을 이렇게 줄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에어팟 스티커 이렇게 하나는 치실통처럼 펼쳐주는 거고, 또 하나는 아이팟처럼 이렇게 클릭 휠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리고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 가죽 케이스부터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제 제가 에어팟을 좀 험하게 쓰는 스타일이라 그냥 이것들을 가릴 만한, 그리고 지금 잘 안 보이지만 기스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도 철가루가 꽤 많고, 이걸 이제 가려줄 만한 걸로 이걸 샀어요. 이렇게 넣고서 이렇게 다니면은 안 보이잖아요. 그쵸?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안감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어디 거였더라? AHA 스타일? 처음 보는 회사긴 한데 생각보다 좋네요. 이건 합격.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는 잘 못 만들래야 잘 못 만들 수가 없죠. 되게 조그만하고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이걸 에어팟에 붙이면 되는데, 저는 치실통처럼 만들기 위해 이 오랄 1을 붙이겠습니다. 심지어 스티커가 2장이에요. 오, 역시 3,500원 값 하는 건가? 네, 딱 2장, 이렇게 2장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친구 줘야 되겠다. 이렇게 스티커를 떼주고 붙여주면 끝! 치실통이 됐어요. <laughs> 진짜 치실통이네. 이렇게 치실통을 만들어주고 케이스 안에 쏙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이건 궁금해서 산 건데 에어팟을 인이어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에어팟이 아니어도 뒤에 보면 이어팟도 사용이 가능하죠. 그냥 페이지에 이렇게 딱, 원래는 이 케이스만 살려고 이렇게 딱 했는데 페이지에 이게 딱 뜨더라고요. 이 친구가 궁금해서 샀어요. 어차피 포인트로 산 거기 때문에 아깝진 않은데 그냥 되게 궁금하잖아요. 이런 거 보면 막 궁금하고 막 어떨지 막 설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밑에서 여는 거구나. 왜 이렇게 안 열리나 했다. 본 제품이 개봉 착용 후에는 교환 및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네, 알겠고요. 이렇게 쏙 하고 빼면은 오, 생각보다 고급스러워요. 여기 아이패드나 뭐 그런 악세사리 사면은 애플 것도 이렇게 쭉 뜯죠. 이것과 약간 케이스 같은 느낌의 이 실리콘 하나가 있고요. 오, 이렇게 걸 수 있네. 그리고 작은 귀, 왼쪽, 오른쪽, 그리고 조금 큰 거, 오른쪽, 왼쪽. 뭐가 다른 거지? 똑같아 보이는데? 좀 다르대요. 뭐가 다른지는 도저히 모르겠지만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일단 에어팟을 꺼내고, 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게 끼우는 게 귀찮아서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네, 꼈어요. 이렇게 양쪽 다 꼈는데 이걸 이제 귀에다 꼽는 건데 이렇게 끼워주는 것 같은데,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 애플 뮤직. 노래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봅시다. 뭐지 이 느낌? 뭔가 되게 바깥쪽에 있는 스피커에서 소리를 쏘아주는 느낌? 에어팟이랑은 궁합이 꽤 잘 맞아요. 아, 뭔지 알겠다. 원래 에어팟에 존재했던 저음들 같은 경우는 이게 아무래도 커널형 이어폰이 아니고 약간 오픈형이라고 해야 되나? 용어를 까먹었는데 여튼 오픈되어 있는 형식이다 보니까 저음이 많이 묻혀요. 이런 일반적인 커널형 이어폰보다는. 근데 이걸 이제 커널형으로 잡아줌으로써 우리가 놓쳤던 그 음색들, 그러니까 주로 저음 영역대가 되겠죠? 그 저음 영역대를 잡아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있어요. 막 그렇게 너 안 불렀어? 시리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엄청나게 바뀌었다라는 것보다는 원래 있던 게 조금 더 괜찮아졌다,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만 얼마 하거든요. 두 개에 이것까지 합해서 요렇게가 이제 만 얼마 하는데 13,000원인가 하는데 13,000원 투자할 정도의 가치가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13,000원어치 정도는 아니고 한 8,000원 정도 효과는 해요. 저는 물론 그냥 원래 있던 포인트로 산 거니까 그냥 그러네요. 네, 생각보다, 아 그래, 저음이 생각보다 많이 살아나서 그건 괜찮은데 저음을 살리기 위해 다른 영역이 살짝 죽은 느낌? 네.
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에어팟의 액세서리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원래는 이거 하나만 사려고 했었는데 이걸 사면은 이 스티커를 3,000원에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도 샀고 스티커를 샀는데 어라? 밑에 보니까 이걸 팔더라고요. 뭔가 신기해서 샀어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보기에 어딘가 나갈 때 쓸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방이나 이제 학교 기숙사나 아니면은 집에서 혼자 음악 들을 때 가끔 쓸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내 돈 주고 산 게 아니니까 생각보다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거는 끼고서 절대 요 케이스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점 염두에 두시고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한 번씩 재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얇은 이렇게 실리콘 커버라면은 몰라도 얘는 들어가질 않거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